오늘은 집에 있다가 좀 심심해가지고, 그거부터 얘기해야 되나? 저는 일단 지금 일본 회사로 취업이 돼서 그걸 비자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합격을 한 지는 한 2달 정도 됐고, 8월 중순쯤에 합격을 해서 COE라고 체류 자격 인정 증명서인가? 그거를 이제 회사를 통해서 신청을 해서 그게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게 나오면 이제 그거를 받아서 제가 이제 한국 대사관에 가서 비자 신청을 해서 비자가 나오면 이제 일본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놀기도 많이 놀았지만 놀면서 일본으로 가기 위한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는지 좀 남겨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이건 오늘 배송이 온 책입니다. 아무래도 일본에 가면 한국어 책들을 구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뭔가 사고 싶은 책들, 공부할 때 필요한 책이나 아니면 요런 일본어를 공부할 수 있는 요런 책들이나 그러니까 앞으로 뭔가 필요하겠다 싶은 이런 책들을 지금 당장 보지 않더라도 좀 사서 가지고 가면 공부할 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책도 좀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제 유심 또 주문을 했는데, 저는 요렇게 한 기간상으로는 30일 쓸 수 있는 3기가짜리 유심을 샀는데, 사실 이 유심을 쓰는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쿠팡에서 샀는데 이게 한 8,000 얼마 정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쿠팡에 무슨 10,000원 쿠폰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공짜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유심을 했고, 그리고 지금 제 계획상으로는 이게 원래 일본을 가면 이게 3종 세트라는 게 있잖아요. 첫 번째가 이제 주소 등록, 전입 신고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휴대폰 개통하는 거, 세 번째가 통장 개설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해야 될 텐데, 일단 주소 등록은 이제 가서 하면 되는 거고, 이제 주소 등록이 돼서 이제 주소가 쓰인 재류카드를 받게 되면 그 후에 이제 휴대폰 개통을 할 수 있게 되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라인모랑 아하모 중에 고민 중이긴 한데 아마 라인모로 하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통을 하는 데까지는 진짜 길어봤자 한 2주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근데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핸드폰은 갤럭시거든요. 저는 이제 계속 갤럭시를 써왔는데 지금 쓰는 핸드폰도 한 2년 정도 쓰기도 했고, 아무래도 일본은 아이폰이 점유율이 한 60, 70% 정도 되게 많은 분들이 아이폰을 쓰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아이폰을 쓰는 게 애플페이도 그렇고 좀 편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아이폰을 한번 써볼까 싶어서, 그리고 또 아이폰이 일본이 조금 더 싸잖아요. 그래서 일본에 넘어가서 아이폰을 구매를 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문제가 제가 갔을 때는 갤럭시인데 일본에 가서 아이폰으로 바꿀 예정이란 말이죠. 근데 이 유심을 신청할 때 그걸 선택을 해야 돼요. 안드로이드냐 iOS냐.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아이폰을 쓸 거니까 iOS를 신청해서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받으면 갤럭시에서는 사용을 못하니까 핸드폰을 빨리 사던가 아니면 iOS용 칩을 껴서 쓸 수 있는 뭔가 공기계 아이폰을 좀 들고 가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언니가 아이폰 공기계 하나 있는 걸로 알아서 그걸 하나 들고 가거나, 그게 안 되면 가서 호다닥 아이폰을 사거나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유심과 핸드폰 개통 관련해서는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카드도 발급받았습니다. 아마 일본으로 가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이렇게는 아마 준비를 해서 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요게 트래블 월렛 카드고 요게 트래블 로그 카드입니다. 그래서 저도 막 열심히 알아봤었는데 이 트래블 로그 여기 이 카드는 하나은행 계좌가 있어야 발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워홀을 한번 갔다 왔었잖아요. 그때도 막 카드를 준비를 해서 갔었는데 근데 아마 그때는 이게 없었던 걸로 아는데 있었는데 제가 몰랐던 걸 수도 있지만 근데 그때는 뭔가 다들 그냥 하나 비바 카드? 이런 걸 많이 발급을 해서 갔었거든요. 저도 그걸 발급을 했었고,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은행에 계좌가 있는 상황이었어서 이렇게 트래블로그도 발급을 해줬고요. 그래서 둘이 크게는 비슷하긴 해요. 둘 다 비슷한 용도고, 그러니까 앱으로 환전을 신청을 해서 그 현재 환율로 바로 환전을 해서 이 카드로 바로 현지에 가서 뽑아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뽑아서 쓸 수 있고 이렇게 긁을 수도 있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카드 만들면서 환전도 해봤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냥 앱으로 터치 몇 번 해서 은행 갈 필요도 없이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되게 편했고, 근데 둘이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해요. 사용할 수 있는 ATM에도 차이가 좀 있고, 아마 맞나? 이게 세븐일레븐 ATM이고 이게 이온 ATM을 써야 되는 걸로 알아요. 출금할 때. 근데 또 듣기로는 막 얘는 교통카드가 되는데 뭐 얘는 교통카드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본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그거를 제가 나름 <laughs> 블로그에 정리를 하면서 봤었는데, 제가 블로그에 했던 것도 뭔가 아직 유튜브가 익숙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어딘가에 링크로 다 <laughs> 남길 수 있다면 남겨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카드를 준비를 했고, 근데 사실 이 카드만 준비하기는 좀 그래서 현금으로 환전도 좀 했습니다. 또 이렇게 환전을 좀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 관련된 것도 있고 하나씩 좀 쌓아볼까? 김치도 있고, 그리고 <laughs> 뭔가 이렇게 막 여기저기 해놓으면 다 까먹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다가 다 넣어놓고 있는데, 또 뭘 이렇게 넣어놨냐면 사진들! <laughs> 제가 저번에 워홀 갈 때도 사진을 되게 열심히 준비를 해갔었는데, 열심히라기보다는 그때 찍은 여권 사진 같은 거랑 추가 여분 사진 한 장 정도를 이렇게 준비를 해갔었거든요. 왜냐면 일본은 그런 보정 같은 걸 잘 안 해. 사실 저도 일본에서 사진을 찍어본 적 없습니다. 근데 아마 그런 막 지하철 부스 있는 그런 사진 부스? 지하철역이 있는 사진 부스? 이런 데서 찍어가지고 보정이 하나도 안 된다고 많이 들어서 저는 보정을 열심히 한 걸로 이렇게 사진도 여러 장 준비해서 갑니다. 이게 언젠가 필요해지면 막 몇 개월 이내에 촬영된 걸 제출해라 보통 이렇게 요구를 하잖아요. 근데 막 몇 년 전에 만든 뭔가랑 막 똑같은 사진 쓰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일단 사진을 조금 넉넉하게 가져갑니다. 근데 사실 이게 다 다른 사진은 아니고 하나는 취업 준비하면서 찍었던 사진이고 하나는 최근에 이거 준비하면서 찍은 사진이네요. 그래서 봉투는 3개인데 이거는 이제 이번에 찍은 사진의 사이즈가 다른 두 버전이고 이거는 취업 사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진관 가서 뽑아주셔서 이렇게 들고 가는 거고, 사실 이렇게 들고 가지 않아도 사진 찍으면 보통 보내주시잖아요. 메일이나 어떤 수단으로. 그래서 그런 것도 데이터로서 들고 있으면 편의점 가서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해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거대한 이 전기장판, 이것도 아마 다들 많이 준비를 해가실 것 같은데 아직 작동을 하겠지? 이거 한번 전원 연결해서 검사를 한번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전기장판, 이것도 워홀 갈 때 샀던 전기장판입니다. 일본은 난방이 안 돼서 겨울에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laughs> 워홀 갔을 때도 이거 틀고 막 집 들어가면 이렇게 얼른 씻고 여기 호다닥 쏙 가서 침대에만 누워있고 그랬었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랬었고, 그리고 이것도 공유기. 이것도 워홀 갈 때 샀던 공유기입니다. 아직 작동이 잘 될 거라고 믿고 연결 한번 해봐야 되나?
아무튼 공유기. 사실 제가 워홀을 갔을 때는 쉐어하우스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전기, 뭐 가스, 수도, 뭐 인터넷 이런 거를 제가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 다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갔을 때는 정말 그냥 방에다가 이거 공유기 하나 이렇게 껴가지고 썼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냥 완전 독립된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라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공유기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있었으니까 들고 가려고 합니다. 공유기도 들고 갈 거고, 그 다음에 요 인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인감. <laughs> 이게 아마 지금도 다들 이거 이렇게 많이 가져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이버에서 무슨 그냥 일본 아마 인감 치면 나오는 그런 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일본 가서 도장 파면 되게 비싸다고 들어서 저도 도장을 일본에서 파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인감을 아마 이렇게 세 종류를 보이나? 이렇게 한자 성만 있는 거, 그리고 영어로 성 있는 거 보이나? 보이나? 아무튼 영어 성 있는 거, 그리고 한자로 이름 세 글자 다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워홀 할 때 만들었던 거. <laughs> 그래서 약간 날먹으로 다 그냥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사실 저 워홀 갈 때도 이렇게 세 종류를 만들었었는데 이거 하나밖에 안 썼었어요. 이 <laughs> 보이는 건가? 잘 모르겠어. 됐다. 이렇게 이름 세 글자 다 들어간 요것만 썼었는데, 근데 제가 왜 이런 케이스를 샀냐면 이게 일본인들이 쓰는 그 인감이랑 좀 달라요. 이게 사실 이거는 되게 엄청 동그랗고 크잖아요. 근데 일본 분들은 되게 세로로 그런 모양의 인감을 쓰고, 그리고 그 안에 잉크가 이렇게 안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뭘 이렇게 찍어서 찍지 않아도 그 잉크만 중간중간 보충을 해주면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바를 했을 때 항상 출근을 하면, 다시 이렇게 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됐다. 출근을 하면 내 이름 옆에다가 도장을 찍는 게 이제 출근의 표시였거든요. 일본인들은 그게 다 나오니까 뭐 이렇게 인주 같은 걸 보통 따로 잘 안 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게 뚜껑에 약간 이렇게 잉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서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걸로 안 되는 건 아닌데 보통의 일본 분들이 가지고 계신 도장과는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인감도 준비를 해갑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다른 것들은 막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최근에 친구들한테 받았던 편지나 그런 것들을 좀 들고 갑니다. 추억이니까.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사실 다 약과 관련된 그런 것들입니다. 제가 아토피가 좀 있어서 그런 피부과 가서 아토피 약도 좀 받았고, 그리고 치과도 한번 가서 검사 받고 스케일링 한번 하고 병원 다니면서 좀 필요한 약들이나 필요한 검사들을 좀 미리미리 받아뒀습니다. 아무래도 사실 저도 일본에서 1년 살았지만 그때 정말 건강했어서 병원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었거든요. 건강보험은 냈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약들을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권. 이 여권 케이스 제가 만든 <laughs> 여권 케이스입니다. 이게 약간 리라쿠마를 생각하면서 막 만들긴 했는데 리라쿠마처럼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주머니도 만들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비행기 티켓 이렇게 꽂아가지고 들고 다닙니다. 물론 공항에서 검사할 때는 맨날 여권 케이스 빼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맨날 빼고 이렇게 건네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들고 다닐 때는 귀엽고 제가 만들었으니까 잘 이렇게 끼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정말 그냥 개인적인 그런 건데, 제가 또 외장 하드를 샀거든요. 제가 전에 쓰던 외장 하드가 망가져서, 그게 또 물리적 손상이라서 알아봤는데 복구하려면 최소 25만 원 이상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고민 중이긴 한데, 어쨌든 외장 하드가 필요해서 샀습니다. 그래서 그냥 집에서 방치해두던 여러 데이터 사실 크게는 사진들이죠. 이전에 쓰던 노트북, 전에 쓰던 핸드폰 이런 데다가 그냥 여기 있으니까 이러고 그냥 방치해뒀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요 외장 하드에다가 잘 옮겨 담는 작업까지 좀 해줬습니다. 이거는 도시바의 캄비오 어드밴스드 2세대 4테라짜리로 샀습니다. 근데 정말 조심할 거는 <laughs> 제가 이번에 외장 하드 복구 가격을 보면서 좀 무서웠는데 2테라랑 4테라를 고민했던 게 4테라짜리를 샀다가 이게 망가지면 수리비가 정말 너무너무 뛰어요. 2테라랑 4테라랑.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안 망가지게 그냥 조심조심 쓰는 걸 것으로. 이게 또 망가져서 만약 또 수리를 해야 된다? 이러면 정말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리고 <laughs> 이건 진짜 하테유 게임이라고 하는 보드게임인데요. <laughs> 이거는 워홀 할 때 친구들한테 선물 받았던 게임인데 약간 나름 되게 일본어 공부가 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단어 하나를 주고 이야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러 가지 상황을 줘요. 그래서 사실 저도 룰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이 상황을 각자 A부터 H까지 중에 알파벳을 하나 뽑아서 그 상황을 약간 연기하면서 표현을 하고, 그래서 아, 쟤는 지금 뭐 C를 표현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배팅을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점수를 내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일본어 표현 익히는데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그래서 친구들이 선물해줬던 게임이라 아직 잘 들고 있고요. 이번에 또 가서 뭔가 친구들을 사귀게 된다면 게임을 하고 싶어서, 근데 사실 이건 <laughs> 한국에서는 이걸 같이 게임 해줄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일본어를 들고 갑니다. 이렇게 하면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앞에서 얘기한 저의 뭔가 준비품들입니다. 사실 이 외에도 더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그건 또 이제 짐을 싸면서 또 얘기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짠!